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의 게임 바로 파인드 더 마커입니다. 가보도록 하죠. 일단은 생각이 나서 또 바로 민트 더 가봅시다. 여기였나? 여기가 아닌가? 여기 주변이던데? 여기다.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서 네, 어디 쪽으로 가는 거였더라? 아, 여기인가? 아, 이쪽. 여기다. 그래서 칼 피해가면서 저거를 얻어야 돼. 이거랑 이쪽 뒤에 있는 요거 스트로베리. 네. 내한테 데빌 있나? 데빌? 데빌 없을 것 같은데. 없네. 이게 이쪽까지 가야 돼. 아, 안 된대? 야, 저거 에반데? 이거 에바세바 꽁치 참치? 저거의 데빌이 왜 어렵냐면 어려워서요. <laughs> 아니고 아니, 한국이 있는데 왜 말을 안 해? 아니, 왜 점프를? 설마 요쪽? 아니, 한 명. 됐다, 됐다.
아니, 왜? 아니, 왜? 나가는데. 아니, 어디 가지? 아, 얻었다, 얻었다. 아, 얻었다. 아, 맞아. 이쪽으로 가려면 이동 모드를 이걸로 봐야 되거든. 되죠? 그래서 여기에서 되는 곳을 찾아. 안 되는데? 저거를 먹어야 돼. 됐다. 아, 뭐야 이거. 오케이 아니야 저기. 저기까지 안 가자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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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서 안 되지? 그러면 어디로 가야 돼? 아까 됐었는데? 뭐가 있다, 뭐가 있다. 됐다, 됐다, 됐다. 됐다! 나이스! 개꿀! <laughs> <laughs> 죽겠다. 아우, 죽을 것 같아. 이게 우리는 이제 7개의 버튼을 눌러야 됩니다. 일단은 7개의 버튼을 눌러놔야 돼. 버튼을 여러 개 찾아야 되거든요. 버튼을 어딨더라? 제가 캡처해 놓은 게 있는데 그걸 보면서 한번 해볼게요. 한번 가보자. 네, 여기서 저쪽, 이쪽으로 가서 냉장고 뒤에 있는 버튼 눌러야 돼. 그 다음에 까먹었는데, 여기가 아닌데. 응, 안 도와줘. 나 깼으니까 안 도와줘도 돼. 그 다음에 공장 쪽에 하나 있는 거가 가게 쪽에도 하나 있었나? 아, 맞다. 네, 피라미드. 피라미드 가서 분홍색을 밟아줘. 그 다음에 시계탑, 시계탑. 그 다음에 동굴. 시계탑. 동굴에서 버튼 누르고 그 다음에는 어디 가더라? 그 다음에 또 뭐 있다. 뭐가 된다, 뭐가 된다. 피라미드 뒤로 가면 돼요. 피라미드 뒤로 가지고 왕뚜껑 같이 생기네. 아, 어디 있더라? 얘를 저번에 못 깨다 <coughs> 퀘스트 깨봅시다.
오케이, 이제 여기서 이제 또 버튼을 찾아야 되더라고. 나 혼자의 수련의 결과지. 그게. 일단 빨간색을 눌러야 되고, 빨간색. 아까 내가 여기 가서 한번 떨어졌었죠. 레드 얻어주고, 그 다음에는 이쪽 또 넘어가서 하나를, 저기 있다, 초록색. 여기서 이제 초록색 하나 발견. 이제 요거에서 다음에 뭐였더라? 요게 돌아와 준 다음에, 아, 여기? 여기였나? 일단은 이쪽 올라와서 여기. 뭐야? 얘 이렇게 변했어. 예이. 오케이, 다 찾았다. 이제 우리가 찾아야 될 건, 요거 찾아야 된다. 요거는, 우주 쪽에 있을걸, 아마? 우주에 또 가야 돼. 우주로 가자. 오케이, 여기서 우주로 넘어가는 게 어디? 여기 있죠? 우주. 넘어가서 요 미로에서 하나 찾는 거였더라고. 그죠? 그러면, 이걸 어디에서 찾더라?
아니야, 이거 전체 화면을 하고 보니까 은근 잘. 찾았다. 얘 이렇게 다 찾았고, 얘 우주로 가야 돼요. 다시 이번에는 우주선으로 가볼 겁니다. 우주로 가서 코드를 입력해야 되는데, 이 코드는 특별히 찾아봤어요. 이거는 정신 나가가지고 난이도가. 일단 스타를 얻었고, 그래서 키 찾고, 이거는 절대로 혼자서 못합니다. 네, 저는 찾아봐야 돼. 그래서 이것도 제가 이게 맞나 싶어. 맵마다 틀리는 건 아니겠지? 이 설마. 칸 넘어와서 여기, 그 다음에 요쪽 두 번째 칸, 그 다음에 요쪽 칸, 그 다음에 끝. 요거 여긴가? 됐다, 됐다. 한 다음에 나가서 키, 이게 한번 나갔다 오면은 안 됩니다. 이제 여기 키 들고 와서 저쪽 안에 다시 들어가 줄 겁니다. 들어가 준 다음에 하면은 또 마크를 하나 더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. 너! 나따따따다다다다다다다다. 드디어 나오다, 드디어 나오다. 와, 드디어 얻었다. 오늘 이렇게 파인드 더 마커 해봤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 안녕. 얘랑 여러 가지만 남았어. 바이바이.